아, 깜짝이야. 뭐지? 아! 어이, 뚝배기! 아! 좋았어. 뭐야, 이러면서. 아! 아, 제가 살렸어! 랄라랄라라. 이것도 뭐야. 아! 나는야, 헐크 남자! 아, 너 놓쳤잖아! 랄라랄라라, 랄라라. 어이쿠! 안 돼, 내 핸드폰! 뭐지? 아! 뭐, 시간이 되돌아갔잖아! 점프, 나이스! 뭐야, 저 돌멩이, 이거! 랄라랄라라. 뭐야. 땅이 없어졌잖아. 아! 아! 서프라이즈! 이제 끝난 줄 알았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 위해서 초반에는 이제 애니메이션 영상을, 이제 그 뒤로 이제 만드는 과정으로 한번 영상을 올려보려 합니다. 후! 자, 오늘 해볼 것은요, 일단 먼저 땅을 만들고, 오늘은 파랑이하고 이제 분홍이하고 이제 파랑이하고 이제 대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얘가 이제 파란색으로 하고, 얘가 이제 파랑이로 하고, 그 다음 얘가 이제 핑크로 할게요. 아, 그래. 일단은 핑크는 일단 이렇게 이런 자세를 취하고, 핑크가 이런 자세를 취하고, 그다음 이제 파랑이가 이제 약간 고인물 같이 약간 고인물 베이스 초보로 갈게요. 자, 여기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색깔만 바꿔주면 바로 상황 시작이에요. 먼저 파랑이를 딱 한 다음에, 그다음에 또 분홍이로 약간 살짝 해서 이걸로 이 분홍이를 할게요. 자, 이제 시작할게요. 자, 이제 먼저 일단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핑크가 뒤로 물러났다가 딱 돌진할 때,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막대기를 이용해서 이제 돌진을 효과를 해줄 겁니다. 돌진 효과를 해주면서, 근데 제가 돌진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몰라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이거 댓글 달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옆으로 기울어져서 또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됐었으면 이렇게 됐죠. 자, 이러면 이제 쫙 늘려줍니다. 여기까지 이제 눈에 보일 만큼 이만큼 벌려줬다, 이만큼 늘려줬다가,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점이 여기서 이제 색깔을 바꿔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 이제 빨간색으로 갈게요. 자, 이러고 나서 이러고 나서 이거 없앤 다음에 여기서 딱 공중에서 이제 딱 펀치하려는 자세, 펀치하는 자세에서 이제 여기서 저 위치를 바꿔주면서 이제 이렇게 합니다. 자세를 또 포즈 또 잡는 자세를 취합니다. 자세를 딱 취하고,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착지를 하면서 이제 착지 효과음까지 낼게요. 이제 착지 효과음이래. 이거 착지하는 과정도 이렇게 딱 하나, 둘, 셋 이렇게 소환해서 딱 약간 반사되듯이 이렇게 분산되듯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딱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이러고 나서 이걸 또 지우러 갑니다. 잠깐만. 자, 이 끝으로 하고, 여러분 잠시만요. 아, 됐다. 자, 이 땅은 또 원래 원상복구 시킬게요. 됐다. 자, 이러고 나서 이게 딱 지우고, 이제 여기서 딱 고개를 딱 든다고 생각한 다음에 이제 딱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핑크가 이제 후진을 하면서 이제 하다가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서 이제 약간 무기에서 이제 에모에서 또 이것들을 많이 소환해줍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 개 소환할게요. 왜냐하면 여러 개 쏘는 거기 때문에 한 5개? 5개만 이렇게 해놓을게요. 이렇게 3개. 자, 이제 3개째죠. 자, 이제 3개째는 이렇게 약간 이런 방식으로. 자, 이제 네 번째를 그럼 어떻게 하냐? 네 번째는 그냥 돌리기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서 되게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걸 다 빨간색으로 바꿔줍니다. 여기서 또 빨간색을 다 바꿔주면서 이렇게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 녀석이 이제 막 이제 놀란 표정에서 이제 자, 이제 여기서 핑크가 이제 보호막을 할 겁니다. 핑크가 이제 보호막을 할 건데, 이제 보호막 이제 할게요. 이제 보호막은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아시죠? 이 상태에서 이제 거대하게 합니다. 거대하게. 제가 일단 핑크가 일단 들어갈 만큼 더 해야겠네요. 그래서 더 늘려서 딱 하시면 이제 들어가죠. 이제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 중요한 점이 여기서 이제 핑크색을 바꿔줍니다. 보호막이니까. 이러면서 이제 핑크가 막 방어를 해주면서 하면서 이제 이것들이 막 나가면서, 자, 이제 이것들이 나가면서 이것들이 조금씩 이제 지우기 시작합니다. 어? 됐다. 됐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또 파란색도 이것도 또 이렇게 해주세요. 왜냐면 파란 색깔로 또 빨간 색깔 이렇게 분산되는 형태로 할 거기 때문에. 아, 잘못 말했다. 잠깐만요. 이거 마지막에 또 올라갈, 일단 마지막에 또 상황극 이렇게 또 올라갈 마지막 장면에서 이제 쿠키 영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또 하나 더 생겼죠? 자, 이제 여기서 또 일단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녀석들이 크기가 달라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녀석, 얘네들이 이제, 어? 여러분 잠깐만요. 아, 이거 지금 오류가 있어서 지금 다시 할게요. 여기서 딱 한 다음에, 어? 이거 하나 그냥 지울게요, 여러분들. 아, 이거 두 장이 됐구나, 이거. 아, 전 또 버그 걸린 줄 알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크기를 좀 조금씩 다른 형식으로 이렇게 좀 하고 나서 이러면서 이제 약간 분산되는 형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이러고 나서 이제 아까 이 미사일들을 이렇게 삭제를 해줍니다. 미사일 흔적들 삭제해주고, 딱 삭제해준 다음에 나 이제 파랑이가 이제 딱 하고 나서 내려와서 내려오고 난 다음에 이제 핑크가 이제 딱 일어서면서 일어나면서 이제 보호막이 이제 풀리는 형식으로 이렇게 딱 가고, 이제 파랑이가 이제 총을 들어서 이제 마무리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총이 어디, 여기 있다. 자, 이렇게 딱 총알을 딱 든 다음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핑크가 이제 무릎 꿇으면서 이제 무릎을 꿇어야 돼. 이제 핑크가 이제 무릎을 꿇고 이제 아까 번쩍 드는 거 이렇게 딱 번쩍 드는 식 이러면서 또 파랑이는 약간 아래쪽으로 조준하면서 이제 총알, 이제 여기서 또 총알인데 이걸 깜빡하죠. 이제 총 1이라고 적어놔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이러고 나서 이제 핑크가 이제 기절을 할 겁니다. 이제 이렇게 딱 누우면서 이렇게 딱 쓰러지는 상으로 이러면서 딱 마무리 딱 짓는 현상까지. 그리고 이제 파랑이가 이제 총을 이제 마지막 던지는 것까지 마무리. 이러면서 이제 총알이 이제 한 바퀴 도는 형식으로 딱 가면서 또 돌립니다. 돌리고 또 가면서 또 한 바퀴 돌리고 또 가고서 또 한 바퀴 돌리고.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총알을 없애주고 나서 파랑이가 딱 손 놓으면 완성입니다. 자, 이제 영상을 한번 볼까요? 자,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만들기 하고 이렇게 또 마지막 초반에 상황극 진행해봤는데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이야, 받아라, 뚝배기! 이거나 받아라. 뭐야, 보호막? 오, 잘 버티는데. 그리고 이건 어떠냐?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그냥 날려버려.